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매트릭스의 존5죠.
네.
<laughs> 야, 이거 기어타임스에서 확인하십시오.
비중의 열중갑을 지향하는 BUZZBEE TV의 고품격 악기 버라이어티 기어타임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리뷰를 해볼 기어는요, Squier의 아티스트 시리즈 존5 Telecaster죠. 존5 이제 마릴린 맨슨 밴드하고 롭 좀비에서 맹활약을 펼치는 Tele 가지고 속주하는 이상한 아저씨죠.
예. 그렇죠.
네, 그 보면은 뭐 이 분장 이렇게 허옇게 떡칠해 놓으면요, 마릴린 맨슨하고도 헷갈려요, 존5가.
예. 그렇죠.
네, 비슷한 그런 감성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하여튼 특이한 캐릭터입니다. 아니, 저기 Tele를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자기 음악 성향이 그러면은 보통 다른 기타를 선택을 할 텐데, 네, 굳이 Tele를 선택해갖고 Tele에다가 그런 거를 만들었다라는 거는 굉장한 강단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뭐 ESP를 친다든지
네, 자기 개성도 뚜렷하고요.
뭐 컨트리 밴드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laughs> 예.
네, 조노 형님, 아, 특이한 사람입니다. 네, 스펙을 살펴보자면요, 스펙은 엘메로 스펙입니다.
엘메로 스펙인데
기본적인 Tele 스펙이긴 한데요, 그 스펙에서 이런 사운드를 뽑아냈다는 건 참 신기합니다.
스펙보다는 이 외관이 메탈릭하죠.
네, 아주 메탈릭한 Tele.
쌍 binding이 들어가 있고요.
네,
자, 블랙 헤드 매칭이 돼 있고요.
네,
이야, 여기 멋있게 Squier의 matte Tele 그리고 이제 mirror pickguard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스테인리스 스틸 같아요.
네, 메텔레죠, 메텔레. 네,
예, 쇠 같습니다.
네.
차갑네요. 쇠 맞습니다.
전반적으로 한번 쭉 보겠습니다.
예.
헤드에는 standard head machine 장착되어 있고요.
네.
Neck은 one piece maple을 사용을 해 있죠. 그리고 rosewood fingerboard 올라가 있고요. 근데 22fret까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22fret까지 있는데 이제 좀 medium jumbo fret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아주 속주 플레이 같은데 좀 도움이 되겠죠.
아, 그러네요.
그 다음에 Tele 전형적인 body shape을 따르긴 따랐는데 binding, double binding 처리에다가 워낙에 평면이 강조되는 느낌의 그런 디자인과 색상이라 가지고 좀 mechanic한 그런 느낌을 주는 body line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neck도, neck 보여. Fingerboard도 완전 fret, 평면 fret, 평면 fingerboard.
그렇습니다. 네, 아주 그냥 빤빤하게 들이깠습니다. 픽업 보면요, 픽업에는 custom humbucker가 사용되어 있는데 자석이 달라요. Neck 쪽에는 Alnico 5 magnet이 사용되어 있고요. Bridge 쪽에는 세라믹 magnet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둘 다 빡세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기타를 치고 있으면 이제 bridge 픽업 쪽에서 원적외선 세라믹이 발산되지는 않겠지만요.
그렇지, 막 발생.
<laughs> 어쨌든 세라믹 magnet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야, 내 손이 저기 비치는 거 되게 신기하네요.
네, 그렇군요. 진짜 예쁘네요. 네, 그래서 이 mirror pickguard 때문에요. 이거 픽업 여기 그 뭐야, 이거 있죠? 그 arm 꽂아놓은 거 잘못 보면요, 쌍arm 달려있는 것 같이 보일 때가, 뭐야, 얼마나 특이한 사람이면 arm을 두 개를 마련했는데 비친 겁니다.
예. 예, 아미, 아미. 예.
쌍arm 아니고요. 네, 그리고 Bridge, Tele형 bridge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게 2볼륨 3way 픽업 selector인데 각각의 볼륨이 각각의 픽업 볼륨을 담당하고 톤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kill switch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한쪽을 볼륨을 낮춘 다음에 이제 toggle 스위치를 바꾸면 kill switch가 되는 거죠.
이것도 바뀌어 있네.
좋습니다.
이게 rear고요.
네. 네.
볼륨은 이거고요.
네.
앞 픽업 볼륨이 이거네요.
저게 front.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쭉 살펴보셨고요. 이게 존 5 모델이 또 그게 있어요. Squier에서 나온 거 말고 펜더에서 나온 게 있는데 펜더의 아티스트 존 5 Triple Tele라는 게 있습니다.
Triple Tele.
이거는 170만 원이에요.
예, 이게 humbucker 3개 박힌 거죠?
네, 과격한 가격대를 자랑하는 humbucker가 3개 박혀있는, 네, 그렇습니다.
Custom humbucker가 3개 박힌.
그리고 여기에 지금 저희가 리뷰를 하는 모델은요, Squier by Fender에서 나온 모델로 60만 원대 초반, 이 정도면 충분히 할만하죠.
오,
네, 그리고 여기에 이런 인상적인 멘트가 나와 있는데요. 마릴린 맨슨과 롭 좀비의 임팩트 있는 사운드를 부담 있는 사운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만나기가 좀 쉽지가 않죠.
그렇죠. 예, 그 뭐가 다 이렇게 뭐가 많아야 되는데
네, 그리고 또, 네, 또 여기에 있는 또 멘트가 깔끔하며 음침한 성향을 여실히, 이게 뭔 성향입니까?
깔끔하면서 음침하다.
네, 음침한 표정으로 청소를 하는 건가 막 이렇게?
그런가?
네, 깔끔하며 음침한 성향이라는 게 굉장히 참 신선한 표현이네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존5는 펜더 애호가이자 수집가라 합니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요상한 또 자기만의 악기를 만들 생각도 했겠죠. 네, 사운드 쭉 들어볼게요.
펜더 생톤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natural tone에서는 별
약간 뚱뚱해진 펜더 사운드 같네요.
마샬 clean tone이요. 역시 clean tone은 그냥 clean tone이지 뭐 없습니다. 그냥 뭐 마샬 gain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로 이제 와, 무섭다 무서워. 와, 좋다.
아유, 그렇군요.
펜더 gain?
네.
펜더 gain은 뭐 이거보다는 좀 덜 흉폭하겠죠.
자, 그러네요.
좋습니다. 마샬 gain으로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잘 들어봤습니다. 존5 Tele 선생님부터 바로 한 줄 평과 소주점 드리겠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자, 이게 매트릭스를 다시 보고 싶네요.
네.
<laughs> 그 매트릭스를 다시 보고 싶다는 건 그 소리가 그만큼 좀 메탈릭하고 좀 digitalic하고, 그래서 매트릭스 영화를 다시 보고 싶습니다.
네.
이게 한 줄 평이 되겠고요. 아하하하, 소주를 제 취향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만들어져 있어서 원래 한 2개 반이나 3개 정도 드리려고 그러는데 조금 얹어서 3잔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 targeting을 좀 해드리자면은 Tele를 자체를 좋아하셨던 그런 느낌이 없으신 분들, 네, 그 Tele에 대한 원래 본연의 로망이 있으셨던 분들은 글쎄 뭐 이런 느낌이 확실히 있으실 거예요.
없으신 분들 <laughs> 이건 좀 그렇죠.
근데 Tele를 좋아한 적이 없고 존 5를 좋아했거나 그냥 그러니까 이 모양의 기타를 보면 빈티지함이 떠오르도록 이렇게 머릿속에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뭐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 모양을 봐도 그냥 이 모양으로만 받아들여지지 저 모양이 빈티지함의 상징이라는 그런 느낌이 없으신 분들이라면은 얼마든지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치고 있으면은 치고 있으면 아, 왜 이 기타에서 이런 소리가 나오지? 이런 생각이 안 들면 얼마든지 충분히 용인 가능한 디자인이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여기 나와 있던 이 멘트를 한 줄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며 음침한 텔레. 네.
<laughs> 그러네요. 막 음산하게 입고 청소 예.
네, <laughs> 근데 깔끔하긴 해요.
하얀 양복 쫙 입고 와갖고 짜장면 막 이렇게.
네.
아, 예.
<laughs> 깔끔하고 음침한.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게 근데 이뻐요. Black and white의 조화가 이렇게 이쁠 수도 있네요.
그렇습니다.
아, 반짝반짝하고요.
네, 저는 해장국 3그릇 드리겠습니다.
아유, 그래도 존 5 괜찮네요. 예.
네, Squier 일렉기타 존 5 Telecaster 같이 보셨고요. 사실은 그 존 5가 이걸 쳤잖아요.
그렇죠.
존 5가 이걸 치면서 텔레 모양으로 메탈을 할 수도 있구나라는 그런 레인지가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저기 이제 커트 코베인이 제그스탱을 치면서 무스탕이나 재규어나 제그스탕이나 이런 모델들이 어떤 그런 garage 사운드의 총화로구나 막 이런 하나의 인식이 생기는 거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인식이라는 거는 어떤 사운드와 장르가 이렇게 완전히 1대1 대응하지 않습니다. 항상 누군가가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그런 새로운 문화들을 만들어내는 것들이니까 텔레에서 메탈 소리가 난다고 너무 이상하게 생각할 것도 없고요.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ES335 가지고 메탈 한다고 이상하게 볼 것도 없고요.
그냥 그렇죠. 예.
그게 잘 어울리고 괜찮아 보이면 그럼 되는 겁니다.
네, 잭슨이나 아이바네즈 갖고서는 또 블루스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럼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선입견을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어떤 악기적인 그런 성향이나 이런 것들과 그리고 새로 나오는 그런 모델들에 대한 그런 것들을 잘 섞으셔서 건강한 마인드를 가지고 악기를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저희는 더 좋은 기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